안녕하세요. 크루즈러버입니다. 오늘은 중부 뉴저지에 있는 스프링 레이크 비치를 소개합니다. 뉴저지 중부의 벨마 비치와는 이웃해 있습니다. 벨마 비치는 유명한 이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서 붐비는 해변입니다. 반면에 스프링 레이크 비치는 조용하고 느긋한 여가를 즐기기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곳이에요. 벨마 비치에서 남쪽으로 2마일 거리에 있습니다. 기차와 버스로 갈 수 있는 바닷가입니다. 버스를 탔을 때는 서드 애브뉴와 모리스 애브뉴에서 내려 0.4마일 걸으면 비치입니다. 스프링레이크 역에서 기차를 내리면 0.7마일 걸어야 합니다. 해변의 모래는 곱고 깨끗합니다. 성수기에는 아이스박스와 쿨러를 해변으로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보드워크에 있는 스토어에서 사 먹어야 되지요. 아니면 해변 밖으로 나와서 식사를 하고 다시 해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이스박스나 쿨러는 차에 두세요. 파킹료는 무료입니다. 이 보드워크는 어때요? 긴 보드워크는 9월 15일부터 다음해 5월 15일까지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10월 11일부터 다음해 5월 14일까지는 개줄로 묶은 애완견과 함께 해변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일상에 지친 어느 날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전하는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게 즐거운 일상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